어떤 거 잡지?
로봇 자판기.
저기 구석에 있는 거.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해야 잡히는지 잘 몰라.
어떻게 하는 거야? 나 살다 살다 로봇 자판기 처음 봤네.
그래서 덩크슛을 하는 거야.
덩크슛!
간다.
돈 넣었습니다.
오, 예. <laughs> 전진, 전진.
<laughs>
우회전.
이게 뭐야 이게?
좌회전. 좀 더 전진. 잡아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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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<laughs> 너무 웃기다 이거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슈팅 go? 슈팅 go! 아! 아, 약간 뒤에서 했어야 돼.
아야!
오케이, 오케이.
우와 우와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웃겨.
Let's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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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우회전, 우회전, 우회전. 오케이. 오케이, 잡아. 뛴다.
우와, 잘 잡는다. 아,
자, 이제 돌자. 아, 여기서 서서 슈팅!
웃겨. 우와 우와. 진짜 잘한다. 어떻게 했어?
어, 꼬리를 몰라. 춤춰, 춤춰. 야, 그럴 시간 없어.
우와. <laughs> 우와. 대단하다. 우와, 짱이다.
근데 별로 이상해.
뭔데? 우와. 우와, 잘한다. 나 깜짝 놀랐어. 대단하다. すごいです.
와! 이거 봐.
아, 뭐야 이게.
자, 선물 자.
아, 이게 뭐야 이게.
선물 가져. 선물.
아, 저 안에 있을 때 좋아 보였는데.
<laughs>
아, 진짜 이게 뭐냐.
좋게만 하고만 왜 그래?
이게 뭐야 이게. 우와! 우와! 진짜 잘한다.